예. 저희 딸이 좀 나이는 있는데 이제 혼자 사는 딸이에요.
네.
근데 한 현금이 한 6억 정도 있는데 그 종로구 그 동묘 쪽에 그 주택 다가구를 하나 사서 거기서 이제 현금 창출할 수 있는 뭐 쉐어하우스를 좀 그런 걸로 해서 그거를 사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대출을 좀 받고 해가지고. 근데 저는 이제 선생님 그 저기 소장님 그 저기를 들어보면 그 저기 뭐 이렇게 다가구를 아니 뭐예요?
네. 음.
그 재개발 그거를 많이 추천해 주셔서 그러면 이 돈을 가지고 좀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좀 투자 가치도 있고 한데 거기로 가는 게 나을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서 전화드렸어요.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우선 따님은 여유자금 6억 원을 가지고 이 종로에서 다가구를 하나 매입해서 쉐어하우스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신 거고, 우리 어머님은 그게 아니라 그래도 좀 재개발 구역에 들어가면 어떨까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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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떤 방법이 조금 더 부자 될 수 있는 방법인지 대표님께 도움 청해 볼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음, 예.
따님의 고집을 꺾을 수가 있겠어요?
아니, 근데, <laughs> 예. 아니, 근데 본인도 한번 저기 대표님하고 상담 한번 해보라고 했는데 이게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그게 본인이 그게 조금 통화가 하기가 어려워서 제가 대신 하게 됐거든요.
네. 아, 근데 따님이 직장도 다니는데 쉐어하우스를 또 하시겠다고요?
네. 예, 예. 그거를 지가 이렇게 아파트 전세 얻어갖고도 조금 그렇게 하는 그 경험이 좀 있거든요, 본인이.
네. 네. 제가 봤을 때는요, 그 경험보다도 본업에 충실하시고 쉐어하우스 잘못 운영하다가 힘든 곤경에 처할 수도 있어요.
네. 예.
사람 잘못 만나면.
예, 맞아요.
예. 힘든 경험이 아직 없는 하얀 도화지 같은 따님이라 이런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쉐어하우스 본업하면서 쉐어하우스로 투잡을 하는 거 보니까 진취적인 부분도 있으세요.
네.
예. 진취는 자기만의 세상을 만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잘못하면은요, 자기 유아 독존에 빠질 수가 있으니까 주변에 돈 좀 버는 사람, 잘 사는 사람, 성공한 사람들도 이 얘기를 들어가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6억을 가지고 동묘 인근에 다가구 주택을 사서 본인이 살면서 쉐어하우스 한다고 하는 거잖아요.
예. 예.
과연 6억으로 같이, 그러니까 쉐어하우스를 할 수 있는 단독주택은 살 수 있는데 같이 상승을 시킬 만한 단독주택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비싸게 사서 나중에 팔기가 어려우니까.
자, 만약에 따님한테요.
예.
이거 따님이 와서 직접 강의를 듣거나 직접 상담을 해야 알 텐데 6억을 갖고 살 수 있는 단독주택은 제가 봤을 때는 전부 30에서 30, 한 5, 35평 정도밖에 살 수가 없어요.
이제 대출을 좀 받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그것도 전세 끼고. 그런데 나중에 말이죠. 큰 돈 벌려면 대지 지분 54평 이상을 사야만 쉐어하우스 하다가 지치면 새로 단독 다세대 주택이라도 지어서 월세 받는 구조로 가는데요. 30평대 요것은 본인 스스로 지어야 되고 공사비에 뭐에 이게 굉장히 우울해질 수가 있어요. 우울. 지금 재개발 재건축 가는 데 가서 보시면은요. 대부분 지금 반대판이 뭐냐 하는 분들 다 30에서 45평 갖고 있는 분들이거든요. 이 사람들은 반대파 될 수밖에 없어요.
예.
왜 그러냐면 이래도 저래도 아파트 한 채밖에 안 주거든요. 그런데 누가 이거 나중에 재개발 들어가게 되면 아파트 한 채 받으려고 대지집을 30평, 35평짜리 살려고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견해로는요. 쉐어하우스 하면 그 동네는 <laughs> 동묘 인천은 쉐어하우스 장사가 되는 데거든요. 근데 큰 돈은 벌지 못해요. 노력에 비해서 집도 작고 그렇지만 작더라도 내가 할 일은 또 다 해야 되잖아요. 제 보는 견해는요.
네.
본인이 거주하면서 돈을 좀 벌려면 월세 받고 월세 이 쉐어하우스 해가지고 하고 큰 돈 못 버니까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역세권 개발을 투자하라고 하세요. 4, 5년만 투자하면 월세보다 몇 배 더 벌거든요. 이해가십니까?
예.
예. 지금 현재 따님의 직장 위치가 어디세요?
저기 인천이요.
인천.
근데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거는 신도림동에서 살고 있어요.
예, 신도림. 예, 신도림에서 살고 계신다. 그러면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요, 마포 쪽이나 저기 신수동 들어보셨어요?
네.
마포 신수동이나 6억 정도면은 딱 우리 따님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우리 시청자님 딱 마음에 들 텐데요. 마포역 아시죠?
마포역이요?
예, 공덕역 아시죠?
예. 네?
공덕역.
예, 예.
공덕역과 마포역 아시죠?
네.
여기에 보면 마포 삼성 아파트가 있거든요.
마포 상선 아파트요?
예, 시청자님 나중에 알아도 잘 못 알아듣는데 따님한테 전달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할게요. 마포역 3번 출구 보면 여기 새마을금고 있는데 보면 여기 도화동 역세권 시프트 하는 데가 있어요. 역세권 시프트.
여기가 2023년 6월 30일 이전에 신청 접수한 곳이기 때문에 아파트 단지 규모도 크고요. 여기에 역세권 시프트에 따른 이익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투자하라고 한번 권해 보시고요. 그래도 대화가 안 되면 저 차 대표한테 직접 와서 상담 한번 받으시라고 꼭 좀 전해주세요.
아, 그러면 저 대표님 지금 추천해 주시는 데가 지금 그 상선 아파트를 추천해 주시는 거죠?
못 알아듣는다니까. 옆에 가족 없으세요? 아무도? 마포 삼성 아파트 옆에 지금 6억 갖고 삼성 아파트 사서 입주 못해요.
음, 예.
옆에 여기 이 구역 새마을금고 있는 요 구역에 역세권 시프트라고 하는 재개발이 있거든요.
아, 그 옆에요?
예. 자, 시청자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예.
그냥 나중에 뭐 인터넷이라도 찾아보면 되니까 마포역 3번 출구 역세권 시프트 차보고 거기에 투자해서 직접 거주하시라고 하세요.
예, 예,
큰 돈 벌 겁니다.
예.
예.
이번 주말에 저기 대표님 저기, 그거, 저기 하나요? 강의 하시나요?
네, 강의 있습니다. 아까 소개 나갔는데요. 이 방송에 또 한번 소개할 테니까 따님 손 잡고 같이 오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때 설명 더 자세하게 해드릴게요.
예,
꼭 따님 같이 오셔야 돼요. 왜냐하면 말이 전달이 안 된다니까요.
예, 예, 예,
예, 약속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